Tell me who's your circus clown?
또 멀리 와서 이렇게 만나게 되, 되겠습니다. 아, 이쪽, 그, 그 방해가 안 될 줄 알았더니 여기 저 에이알디피 한다고, 어, 저 조금 이렇게 그러네요. 그래서 빨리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저 국장님 교신하고 내려갈 예정입니다. 네, 디 에스 쓰리 에프아이에이 그리고 한번 여기 디에스 쓰리 씨엔엑스입니다. 아까 저기 저 브이케이스님은 교신했습니다. 이제 바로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오버.
예, 예, 항상 이래 잘 내려가시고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Seventy three. 말씀인 것 같은데 일찍 이래 올라가시는 것 같습니다. 그쪽에 어, 숲풀이 우거져 가지고 뭐 어느 산이든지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지난주에 예정봉 가는데도 그 덮풀 속에 쑥 들어가지고 길도 잘 안 보여요. 뭐 팍 파묻혀가지고 아주 이래 땀 좀 내드렸습니다. 에, 디에스 쓰리 에프아이에이 망덕산, 여기는 디에스 파이브 브이케이엑스 금오산입니다. 오버.
신호하고 교신이 될 것 같습니다. 오엔유 신호 파이브, 파이브에서 파이브, 세븐 정도. 어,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약간의 지직하는 소리가 있으나 무주하고 여기하고 교신하는 것도 처음입니다. 예, 지비, 줄루 브라보, 아니, 줄루 브라보 제로 쓰리 포, 공삼사.
들어오긴 들어옵니다. 들어오는데 노이즈가 많이 동반돼요. 파이브 원 정도 드리고 노이즈가 많이 동반되는데 뭐, 뭐 말씀하시는 거는 제가 알아듣, 듣기는 하겠습니다. 에, 안테나 방향을 제가 각도를 좀 한 이십 도 정도 돌렸고요. 에, 풍기 쪽으로 맞췄는데 제 신호가 어떻게 잘 들어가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디에스 쓰리 에프아이에이 사이드 한번 여기 디에스 파이브 브이케이엑스 오버. 케이 파이브 제트지브이 어, 경북 풍기 그룹 디에스 파이브 브이케이엑스 구미 금호산이고요. 예, 예, 좀 신호 뭐, 어, 노이즈가 좀 동반되지만은 어, 충분히 알아들을 수 있습니다. 파이브 투 정도 수신이 되네요. 파이브 투 한 칸 정도 더 올라갔습니다. 예, 예, 어, 첫 만남인 것 같습니다. 뭐, 카톡에서 이렇게 자주 이렇게 보는데, 온에어상에는 첫 만남이 아닌가 싶고 그렇습니다. 예, 예, 대단히 반갑습니다. 풍기에서 주는 신호는 제가 처음 받아보는 것 같습니다. 어, 디에스 쓰리 에프아이에이 그룹 디에스 파이브 브이케이엑스 오버. 파이브 브이케이엑스 오버.
디에스 파이브 브이케이엑스 여러분 에이치엘 쓰리 지금 정상 도착했습니다. 사진 찍고 안테나 지금 설치했습니다. 어, 에프아이님 신호 오십구 플러스, D, 어, 브이케이엑스님 오십구 플러스고요. 어, 저, 저기 이경철 형님 신호 지금 제가 수신 확인을 못했어요. 일단 마이크 넘겨드릴게요. 식스 케이 파이브 주루 골프 빅터 여러분 에이치엘 쓰리 알파 노벰버 에코 찰리 브라보 공공구 어, 월악산 영봉입니다. 오버.
주십시오. 여기는 에이치엘 쓰리 알파 November Echo 찰리 브라보 공공구 월악산 영봉입니다. 오버.
예, 아, 파라볼 포 망덕산, 여기는 디에스 파이브 브이케이엑스 금오산이고요. 사이드에 두 분 계십니다. 예, 예, 풍기 신호는 제가, 아, 저한테는 카피가 돼요. 카피가 되는데 제 신호가 아마도 안 날아가는 것 같습니다. 에, 막히는 것도 별로 없을 것 같은데, 에, 왜 안 날아가는지 모르겠네. 아, 아마도 큐티에이치가 아, 상호간에 맞지 않는 것 같습니다. 어지간하면은 뭐 충분히 교신이 될 것 같은데. 예, 예, 대단히 반갑습니다. 아, 우리 또 애니 국장님 늦, 조금 늦게 이래 영봉에 도착하셨는 모양이죠. 아이고, 대단히 수고 많습니다. 아, 굉장히 뭐 날씨가 아주 부엌해요. 뭐 다른 쪽에도 마찬가지지만은 날씨가 아주 부엌해 안개가 끼가지고 조망이 그냥 제로입니다. 제로. <laughs> 에, 바람은 뭐 약간씩 이래 붑니다만은 에, 그렇게 쾌청한 날씨는 아닌 것 같고 그렇습니다. 에, 다시 한번 저쪽 풍기로 마이크 돌려드리겠습니다. 식스 케이 파이브 제트 지브이 에, 경북 풍기 사이드 여러분, 여기는 디에스 파이브 브이케이엑스 금오산입니다. 오버. 그리고 디에스 파이브 브이케이엑스 금오산입니다. 오버.
네, 디에스 파이브 브이케이엑스 에이치엘 쓰리 엔입니다. 날씨는 굉장히 좋은데 약간 가스가 약간 꼈어요. 그래도 뭐, 어, 조망은 굉장히 좋습니다. 나, 위에는 또 화창해가지고요. 영봉에 보면, 보면요, 주봉 그 정상석 옆에 한 십 미터 떨어져가지고 또 똑같은 높이, 조금 높은 봉우리가 있어요. 어, 저 영, 그 정상에서 인증사진 찍는다고 줄 서 있고요. 저는 사진 빨리 찍고 바로 옆 봉우리 올라가서 난간에다가 이게 낭떠러지 추락 방지용 난간, 철 난간이 있거든요. 거기다 butterfly 걸어놓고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laughs> 세 곡 만났으니 한 곡을 다 만나야 돼. 누가 나와주시려나? 하여튼간 저는 이제 물러가고요. 한 곡 더 교신을 시도하겠습니다. 디에스 쓰리 에프아이 함께하는 여러분, 에이치엘 쓰리 에이엔이 월악산 영봉입니다. 오바.
네, 금오산이고요. 예, 예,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고, 다음 주는 제가 아무래도, 어, 참석을 못할 것 같습니다. 아, 대신에 그 다음날 대구 정크에는 얼굴 보고 제가 가겠습니다. <laughs> 아, 오래전에 또 계획된 게 있어가지고 취소도 못하고 해서, 에, 함께 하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 뭐 타이베리에서 하면은 이렇게 함께 하면 좋은데 제가 또 시간이 그렇게 안 맞는 것 같습니다. 정크에는 제가 아침에 에, 일찍 출발해서 어, eyeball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애님 수고 많이 하셨고 에프아임도 안전하게 또 하산하시기 바랍니다.
아, 디에스 쓰리 에프아이에이 프로블 포, 여기는 디에스 파이브 브이케이엑스 금오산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세븐티쓰리.
고생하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내가 카피한 것은 저기 금오산 브이케이엑스님, 그 다음에 에프아이엔님 두 분뿐이 카피를 못했네요. 어, 나머지 두 분은 저한테 신호가 도달하지 않았고요. <laughs> 상당히 덥더라고요. 음, 저도 이제 오전에 라이딩을 갔다 왔는데요. 아, 엄청 더워요. 어, 올라가실 때 어지간히 고생하셨을 겁니다. <laughs> 그래요. 또 이제 내국 빨리 만나셔야죠. 안전하게 하산하시고요. 홈에서 만나요. 디에스 쓰리 에프와이에이, 여기는 디에스 쓰리 오피에이치입니다.
디에스 파이브 탱고 엑스레이 시에라입니다. 예, 대구 영, 아, 대구 광주간 고속도로고요. 아이고, 아까 전에 한 십오 분, 이십 분 전에는 시그널이 많이 좋았는데 지금은 시그널이 오십 뜹니다. 예, 일단 뭐 큐에스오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콜 사인만 이렇게 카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디에스, 아, 디에스 쓰리 에프아이에이, 디에스 파이브 티엑스에스.